안녕하세요. 오월 이벤트 영상입니다. 사실 이번에도 너무 소소하고 어, 메인 제품은 지금 이렇게 보이는 제품인데 제가 라이브워크에서 서포터즈로 활동을 했었잖아요. 근데 제가 써보고 개인적으로 좀 잘 써지는 활용도가 높은 제품 스티커 팩을 이렇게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요 팩 다섯 가지가 아마 여덟 장씩 들어있는데 이거를 네 장, 네 장씩 나눠서 두 분한테 드릴까 생각 중입니다. 요것만 드리기는 조금 너무 죄송하니까 다른 소소한 제품도 챙겨보고 이렇게 포장까지 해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얘는 드로잉 스퀘어 스티커 팩. 이게 요거는 다 리무버블이에요. 네 가지는. 다 뜯어볼게요. 제가 라이브워크 스티커팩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손이 잘 가거든요. 특히 요것들은 투머치 다꾸에 활용하기가 엄청 좋, 좋은 것들이어가지고 처음에 말씀드린 요거 드로잉 스퀘어 스티커팩 디자인이 저번에도 보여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쨍한 색감들로 이루어져 있는 스티커팩이고요. 얘는 드로잉 실 스티커팩. 테두리가 검정색인 사람이랑 풀밭, 강아지, 그리고 약간 데일리한 이렇게 네 가지 디자인이 컬러별로 조금 다르게 들어있는 거고, 스티커 컬렉션 라이프 네모난 사각 스티커가 그림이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배경이 검은색도 있고 이렇게 약간 회 베이지도 있는데 그림은 다 다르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영어도 섞여 있고 약간 감성 다꾸나 투머치 다꾸에 쓰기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이거는 조각 스티커. 이것도 진짜 다양해가지고 색깔도 너무 화려하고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안에 내용물이 다 달라요. 요런 색깔 너무 예쁘죠? 제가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이거 진짜. 그리고 마지막은 이거 애프터글로우 스티커팩. 이거는 버전이 두 가지가 있는데 사실 둘 다 잘 쓰는데 할인하는 걸로 샀습니다. 감성적인 스티커고 이거는 모조지 재질이어가지고 글씨 써도 되고 이런 사진도 있고 글자도 있고 이렇게 꽃도 있고 이렇게 라벨도 있고 도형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우선 먼저 이거를 나눠보도록 할까요? 자, 두 분한테 나눠드릴 거니까 먼저 이거 쉬운 것부터. 이게 왜냐면 사람 하나, 꽃 하나, 강아지 하나, 요거 하나.
사람 하나, 꽃 하나, 강아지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네 개씩 딱 나누면 되거든요. 이게 색깔은 랜덤으로 들어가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일단 제가 배경 색별로 분리를 해볼게요. 색별로 분리를 하고, 자, 회색깔 배경 중에서 어떻게 나눠야 좋을까? 그렇게 크게 생각 안 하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검은색 배경. 어? 아, 이게 약간 비슷한 건가? 아닌가? 아, 크기별로 맞추면 되겠다. 이 크기는 여기에, 그리고 요거 네모 네모가 또 여기에 들어가고, 이거는 또 작은 크기랑 요거 이렇게 크기별로 맞췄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나눌까요? 그냥 나눠볼게요. 겨울이 있고 또 겨울이 있으려나? 겨울 느낌 나는 게 없네. 그럼 일단 빼고, 이것도 사이즈별로 해볼까요? 일단 요렇게 큰 사이즈 이렇게 큰 스티커 하나씩 있는 거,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할까? 요렇게 여기는 이렇게 이 사이즈, 그 다음에 또 이거 큰 사이즈 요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사이즈 요렇게 나눌게요. 이것도 배경별로 일단은 나누고, 자, 핑크, 핑크, 약간 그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그 다음에 톤을 맞춰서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 애프터글로우 스티커팩, 일단 이거 라벨 하나씩, 그 다음에 약간 사진이랑 조그만한 스티커 같이 들어있는 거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한 분은 도형, 한 분은 이거 숫자 알파벳 요거, 그 다음에 한 분은 요거 글자, 한 분은 요거 감성 사진 요렇게 나누도록 할게요. 일단 라이브워크 제품은 요렇게 챙겼고, 이게 여기에 넣어드리고 싶은데 들어갈려나? 어? 들어가, 어? 간당간당하게 들어가서 이렇게 챙겨드리고, 이거 한 분은 이거 제가 <laughs> 사용하던 스티커팩 포장지인데 그래도 똑같은 거에 드리고 싶어서 여기 조금 조금 중고감이 있지만 봉투는 그냥 버리세요. 그냥 담기만 할게요. 이거 라이브워크 제품들은 이렇게 두 봉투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제가 미세스 그로스만 스티커 잘라왔는데 이것도 나눠드릴게요. 이게 여섯 장이어서 세 개씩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약간 캠핑 느낌? 이건 약간 주방? 돌고래. 귀여운 거 하나씩. 요거랑 요거. 그 다음에 요거랑 우주. 요렇게 드릴게요. 스티커는 요렇게 챙기고, 떡메모지는 제가 최근에 생긴 것들 위주로 담을게요. 오브젝트, 마그레세라 두 장씩 드릴게요.
저는 이 떡메모지 소리 뜯는 소리가 좋더라고요. 에이에스엠알이야. 이벤트를 매달 하니까 떡메가 하도 너무 뭐라 해야 돼? 너무 겹쳐가지고 너무 재탕을 많이 했다 해야 되나? 그래서 웬만하면 새로운 걸로 드리려고 이번에는 좀 최근 것 중에서 드릴게요. 그냥, 그냥 덤이다 생각하고 받아주시길. 그 다음에 이거 소숲. 다음 인디에이치. 요거는 한 장씩 드릴게요. 많이 주고 싶지만 다음 이벤트 때도 써야 되는데 이게 원래 백 매짜리가 아니라서. <laughs> 이거 피노브데이 한 장씩 드릴게요. 다음 보링보링도 한 장씩 드릴게요. 이백이오십. 아니, 오에이비. 헷갈렸어. 오에이비 두 장. 이거 파놉티콘 서포터즈 끝나고 많이 남아서 다섯 장씩 드릴게요. 삼, 사, 오. 요거 피클비 떡메모지는 한 장씩 드릴게요. 떡메를 제가 또 그렇게 자주 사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많이 없어요, 새로운 것도. 그래도 필요하신 분은 참여하셔서 받아가시길. 나눴으면 좋으니까. 기본적으로 쓰기 좋은 깐지에 위클리, 그리고 to-do list.
몽글블루라는 약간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이걸 뭐라 하죠? 이거를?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오일 파스텔. 메모지도 많이 털어가지고 이제 별로 없어서 감성적인 거. 이거 라이브워크. 요거는 한 장씩 드릴게요. 진짜 제가 쇼핑을 별로 안 해가지고 없네요. 드릴게. <laughs> 민망스. 일단 메모지는 요렇게 챙겨보려고 하거든요. 일단 크기별로 좀 정리를 해줄게요. 요렇게 정리를 해줬고, 이거 스티커 아까 보여드린 거랑 이거는 타오바오 거일 텐데 아마 메모지거든요. 종류별로 몇 가지 넣고, 이거 빈티지 요것도 타오바오 똥메모지일 텐데 좀 몇 개 넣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트레이싱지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요렇게. 이거는 약간 폴라로이드처럼 흰색 테두리가 있는 빈티지 종인데 이것도 뭐 나름 여기저기 레이어드 하기 좋으니까 챙겨보겠습니다. 그리고 꽃을 하나씩 넣어줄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포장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약간 요거 빈티지 아까 타오바오 제품 따로 포장하고, 전 좀 약간 따로 포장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메모지 따로 포장하고, 그 다음에 요거 스티커 따로. 아, 이거 크기가 너무 커서 큰일 났네. 그 다음에 이거 스티커팩은 이렇게, 이게 조금 크기가 튀어나와가지고 이 뚜껑이 안 닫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좀 위로 해야 돼. 좀 반만 덮어, 반만 덮을 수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래도 안 구겨지기만 하면 되니까. 이건 붙여주고. 라이브워크 스티커가 그럼 총 몇 장이었죠? 다섯 개의 스티커팩이었으니까 오, 사, 이십, 이십 장씩 들어있는 거죠. 메모지는 몇 장인지 못 세어봤어요. 그거 하느라고. 그냥 하느라고. 이거는 잘라서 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일단 어쩔 수 없으니까 일단 안 까먹게 여기 클립을 끼워 놓겠습니다.
이렇게 얘는 어디다 포장하지? 이거 빈티지 페이퍼가 제가 그렇게 잘 쓰진 않는데 종류가 꽤 있어가지고 이거를 여기 빈티지에 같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종류가 많아가지고 진한 색깔 한 장씩, 연한 색깔, 그다음에 이거 작은 거는 세 장밖에 없네? 이거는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한 장씩 넣도록 하겠습니다. 빈티지 다꾸를 안 하니까 이게 스크랩 다꾸에 가끔 쓰긴 하는데 찢어서 그래도 잘 쓰시는 분들은 쓰실 거라 믿습니다. 그냥 같이, 같이 해야겠다요. 그죠? 따로 하려 했는데 마땅한 봉투가 없어. 그러면 이거 메모지를 이렇게 해서 넣을까? 여기 사이즈가 조금 큼직한 깨끗한 봉투에 이렇게 메모지들을 이쁜 걸 앞에다 해줘야 돼. 그래야 받았을 때 기분이 좋거든요. 크기가 딱 맞네. 이렇게 메모지 넣어주고 깨끗한 거 하나 더. 이렇게 넣어줬어요. 이게 포장하는 게 관건인데 이거는 따로 포장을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이거 최근에 오에이비? 아니 이백이 호실 그때 받은 봉투거든요. 최근 거라 깨끗합니다. <laughs> 요거랑 메모지를 뒤에다 넣을까? 이렇게 이렇게 넣고 여기에도 스티커랑 메모지. 이게 여기 밖에 이백이 호실 스티커를 떼면은 막 찢어지거나 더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이대로 뭘 붙여서 보낼게요. 그냥 양해 부탁드립니다요. 이렇게. 이제 여기는 큰 스티커를 붙여줘야 하기 때문에 큰 스티커는 이 텐 바이 텐 스티커가 짱이거든요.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좀 뜯어진 부분도 가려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뭐 나머지는 어 뭐 라벨 스티커라던가 그런 소소한 것들 더 챙길 거 있으면 제가 발, 당첨자 뽑고 발송하기 전에 추가적으로 챙겨서 보내도록 할게요. 이번 이벤트 참여 방법은 늘 그렇듯이 똑같아요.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네이버 폼 작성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댓글에 참여 완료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제가 저번에 커뮤니티에서 이벤트를 해가지고 그 댓글을 이제 확인을 하잖아요. 쓴 사, 참여자랑 댓글이랑 이제 겹쳐서 동시에 확인을 하는데 이 커뮤니티는 댓글을 이렇게 내리면 잘못하면 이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댓글 거의 백 개를 계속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앞으로도 이벤트는 계속 이렇게 영상으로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 이번에도 죄송하지만 씨유 반값 택배비 천육백 원 지불 가능하신 분께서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이번에도 너무 소소하지만 필요하신 분들께서 참여하셔서 받아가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안녕!